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AC라는 녀석과 지금 BC라고 하는 것이 똑같다 그랬잖아요. 그러면 지금 요거 체크를 하는 게 중요하겠네. 얘 두 길이가 똑같대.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할까? 그 다음에 BD라고 하는 녀석과 BE라고 하는 녀석이 똑같다. 이렇게 돼 있거든. 그죠? 자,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연장선 해놨고 AC의 연장선 위에 점 G를 잡았는데 요거 이렇게 돼 있대. 그럼 여기가 몇 도가 돼요? 30도 확정. 그 다음 여기를 물어봤으니까 일단 X로 잡을게요. 그럼 여기는 X, 그럼 여기는 180도 빼기 2X.
180 빼기
그럼 처음 문장에서 AC와 BC가 똑같다 했으니까 여기도 180 마이너스 2x라고 할 수가 있다. 이 말이 되겠지. 맞나요?
네.
그러면 <clears throat> 자, 요 부분 각이 뭐죠? X, 막꼭지 각이니까. 요 부분 각은 뭐라고 할 수 있을까? 요 삼각형 보입니까?
아, 네.
그럼 결국 얘의 두 배가 요 부분 각이다 이 말이 되는 거지. 그죠? 그래서 360도 빼기 4x가 되더라. 따라서 쫓겨난 거 이거를 잡아오면 다시 크게 한 번 더 그리면 30도가 있고요. 여기가 360도 마이너스 4x가 있고요. 그럼 여기는 x라는 걸 확인을 했단 말이야. 더하면 180도일 거니까 마무리가 되겠죠.